훈민한자 원리로 배우는 중학교한자자습서 상권 제사십육 강 칠 번 땅과 산과 밭의 관련자입니다. 먼저 예술예 재주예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관상식물을 화분에 심어서 잘 가꾸는 그림이 있습니다. 예술예의 짜임은 소전에서는 풀초 밑에 심을 예와 그리고 이를 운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는 이 초목의 뜻을 나타내는 풀초를 글자의 머리에 나타내고 그 밑에 심을 예를 결합하고 또 그 밑에 말한다는 뜻을 나타내는 이를 운을 결합하여 예술예, 재주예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예술예는 초목을 심어서 잘 자라게 가꾸는 그 솜씨를 학문이나 기술을 닦아 자라난 솜씨에 비유하여 말한다는 뜻을 나타내어 일, 예술, 재주, 기술 또는 학문이라는 뜻이며 보기로 예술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예술예, 재주예, 기술예, 학문예입니다. 다음은 밭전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예, 사방에 밭둑이 난 이런 밭의 그림이 있습니다. 밭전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이 밭의 상형자와 그리고 사방으로 난 밭둑을 상형한 열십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이 소전의 글자가 해서에서는 곧은 선분으로 그리고 해서의 고유한 모양으로 나타내어 밭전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밭전은 밭과 밭 사이에 사방으로 난 밭둑의 상형자로 이를 밭이라는 뜻이며 보기로 전답이 있고, 밭에서 곡식을 거두어 들이듯이 짐승을 사냥하는 밭이 이 사냥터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전렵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밭전, 사냥터 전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예술예는 풀초 머리 밑에 심을예를 결합하고 그 밑에 이를 운을 결합했습니다. 여기서 풀초는 초목이라는 뜻이 되고 그리고 그 초목을 심어서 가꾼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초목을 심어서 가꾸면 그 초목이 무럭무럭 잘 자라나듯이 학문이나 재주를 또 기술을 닦아서 배울 때 그 학문이나 기술이 자라나는 것을 나는 뜻을 나타내어서 이를 운 말을 해서 예술 또는 재주, 기술 또 학문이라는 뜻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밭전입니다. 밭전은 밭과 밭 사이에 사방으로 난 그 밭둑을 상형한 글자입니다. 그래서 훈과음은 밭전이고 또 그 뜻이 파생하여 사냥터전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마을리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농토가 있는 땅에 마을이 있는 그림이 있습니다. 마을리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밭전 밑에 땅토를 결합해서 나타냈고, 해서에서도 농토의 뜻을 나타내는 밭전을 글자 위에 나타내고 그 밑에 땅토를 결합하여 마을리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마을리는 농경문화가 발전하면서 농토가 있는 땅을 중심으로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이 일, 마을이라는 뜻이며 보기로 이문이 있고, 이 마을에서 저 마을로 가는 거리의 단위가 이 이수라는 뜻이며 보기로 천리나 이정표가 있습니다. 훈과음은 마을리 이수리입니다. 다음은 다스릴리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아름다운 무늬와 또 그 광택이 빛나는 귀한 구슬의 그림이 있습니다. 다스릴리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구슬옥변에 마을리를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는 이 구슬옥에서 점을 줄여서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마을리를 결합하여 다스릴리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다스릴리는 아름다운 구슬을 만들기 위하여 옥돌을 쪼개어 갈고 닦는 것과 농사를 지을 때 밭에 땅을 갈아 농작물이 잘 자랄 수 있게 만드는 것의 공통점을 나타내어 일. 다스린다는 뜻이며 보기로 이제가 있고, 사물이나 세상을 잘 다스리는 이 이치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이치가 있고, 바른 이치를 삼 깨닫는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이해가 있습니다. 훈과음은 다스릴리, 이치리, 깨달을 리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마을리는 밭전 밑에 땅토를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밭이 있는 그런, 밭이라는 것은 농토입니다. 농토가 있는 그 땅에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사는 곳이 마을이라는 뜻을 나타내서 마을리입니다. 다음은 이치리입니다. 이치리 다스릴리는 구슬옥변에 마을리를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여기서 구슬옥은 옥돌을 쪼아서 구슬을 만들려고 갈고 닦는 것과, 그리고 밭전의 흙토를 결합한 마을리에서는 이 밭의 땅을 농사를 짓기에 알맞도록 잘 갈고 또 그 땅을 만드는 것을 공통점이 다스린다는 뜻에서 다스릴리이고, 또 그 뜻이 파생하여 이치리 깨달을 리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들야 들판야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벼가 누렇게 익은 들판의 그림이 있습니다. 들야의 짜임은 소전에서는 마을리변의 줄열을 결합해서 나타내고, 해서에서는 밭과 논이 있는 땅이라는 뜻을 나타내는 마을리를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곡식을 거둔다는 뜻을 나타내는 줄열을 결합하여 들야 들판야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들야는 밭과 논이 있는 땅에서 사람들이 농사를 지어 거두어들이는 곳이 일 들 또는 들판이라는 뜻이며, 보기로 야생이 있고 들에서 사는 이 민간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야담이 있고 민간처럼 구분되는 세계가 삼 분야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분야가 있고 산야에서 자생하는 짐승에 비유하여 사 미개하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야만이 있습니다. 훈과음은 들야, 들판야, 민간야, 분야야, 미개할 야입니다. 다음은 오로지전, 전단할 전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물레로 실을 자을 때 이 물레는 오로지 한쪽으로만 돌아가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오로지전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삼갈전 밑에 마디촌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삼갈전을 글자의 머리에 나타내고 그 밑에 마디촌을 결합하여 오로지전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먼저 삼갈전은 씨앗을 뿌려 싹날철입니다. 새싹이 모종밭에 밭전입니다. 조그맣게 작으려고 핵줄임하였습니다. 그래서 돋아난 그 모종을 조심스럽게 가꾸듯이 일 삼간다는 뜻을 나타내는 부분 글자입니다. 자원은 오로지전은 어린 새싹을 가꿀 때에 삼가며 손마디에서 맥박이 뛰듯이 끊임없이 정성을 다하는 것을 나타내어 일 오로지라는 뜻이며, 보기로 전공이 있고 오로지 자기 뜻대로 하니 이 전달한다, 또 마음대로 한다는 뜻이며 보기로 전제가 있습니다. 훈과음은 오로지 전, 전달할 전, 마음대로 할 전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들자는 밭전의 흙토를 결합해서 마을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뜻은 밭전은 논과 밭이라는 뜻이고 흙토는 땅토입니다. 그래서 논과 밭이 있는 그 땅에서 줄려 우리가 곡식을 심어서 거두어 들이는 그런 곳이 바로 들이라는 뜻을 나타내서 들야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뜻이 파생하여 민간야, 분야야, 또 미개할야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오로지전입니다. 오로지전은 삼갈전에 마디촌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삼갈전은 우리가 어린 새싹을 가꿀 때 삼간다는 뜻을 나타내었고, 그리고 그 밑에 마디초는 손에서 맥박이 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가며 손에 맥박이 뛰는 것처럼 오로지 끊임없이 정성을 다한다는 뜻을 나타내어서 오로지전 또 전달할 전의 뜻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전할전입니다. 도음이 그리면은 집배원 아저씨가 편지를 배달하는 것을 나타내었습니다. 전할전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사람인 변에 오로지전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사람인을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오로지전을 결합하여 전할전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전할전은 어떤 사람을 보내는 것은 물건을 보내거나 소식을 알리려는 오로지 한 가지 목적이라는 뜻을 나타내어 일 전한다는 뜻이며, 보기로 전달이 있고, 질병을 전하니 이 옮긴다는 뜻이 되며 보기로 전념이 있고, 유인의 업적을 전하는 삼 전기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전기가 있고, 성현의 가르침을 주석하여 전하는 사 경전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경전이 있습니다. 훈과 음은 전할전, 옮길전, 전기전, 경전전입니다. 다음은 은혜해입니다. 도움이 그러면은 부자가 거지에게 조그만 동냥을 주는 것도 하나의 은혜는 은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은혜해의 짜임은 소전에서는 삼갈전 밑에 마음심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삼갈전을 글자의 머리에 나타내고 그 밑에 마음심을 결합하여 은혜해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은혜해는 어린 새싹을 가꾸면서 정성을 다하고 삼가듯이 어진 마음으로 보살피고 도와주어서 고맙게 하는 것이 일, 은혜 또는 덕택이라는 뜻이며 보기로 은혜가 있고, 은혜를 베푸니 이 인자하다는 뜻이며 보기로 자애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은혜해, 덕택해, 인자할 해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전할전은 사람인 변에 오로지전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을 보내는 것은 오로지 소식을 전하거나 또 물건을 전달하려는 한 가지 목적이라는 뜻을 나타내어서 전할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뜻이 파생하여서 옮길전 또 전기전, 경전전의 뜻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은혜해입니다. 은혜해는 삼갈전의 마음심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어린 새싹을 가꾸면서 정성을 다하고 삼가듯이 어진 마음으로 보살피고 도와주어서 그 도움을 받는 사람이 고마, 고맙게 느끼게 하는 것이 바로 은혜라는 뜻에서 은혜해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매산 산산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우뚝우뚝 솟아있는 세 개의 산봉우리를 나타낸 그림이 있습니다. 매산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이 우뚝우뚝 솟아있는 세 개의 산봉우리를 상형한 글자이고, 해서에서는 이 소전의 글자가 곧은 선분으로 그리고 그 모양을 해서 고유의 모양으로 변형하여 매산 산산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매산은 우뚝우뚝 솟아있는 산봉우리를 상형한 글자로 일, 매 또는 산이라는 뜻이며 보기로 산천이 있고 봉분이 산처럼 생긴 이 무덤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산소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매산, 산산, 무덤산입니다. 다음은 신선선입니다. 도우미 그림에는 옛날 옛적 이야기에 나오는 신선의 그림이 있습니다. 신선선의 짜임은 대전과 소전에서는 사람인변에 매산을 결합해서 나타내었고, 해서에서도 그 모양 그대로 사람인 변을 글자의 변에 나타내고 그 오른쪽에 매산을 결합하여 신선선, 고상한 사람선의 글자 모양이 되었습니다. 자원은 신선선은 사람이 깊은 산속에 들어가서 장생불사의 선도를 닦아 그 공을 이룬 사람이 일 신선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신선이 있고, 품행이 신선처럼 이 고상한 사람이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시선이 있고, 음을 빌어 미국의 화폐 단위인 삼 센트라는 뜻이 되며 보기로 십 센트가 있습니다. 훈과 음은 신선선, 고상한 사람선, 그리고 센트선입니다. 한자를 쓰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매산은 우뚝우뚝 솟아있는 세 개의 산봉우리를 상형한 글자입니다. 그래서 한 획을 내리긋고 그리고 그 왼쪽에서 매산 붙임하고 또 그 오른쪽을 내리고 닫으면 매산이 됩니다. 다음은 신선선입니다. 신선선은 사람인 변에 매산을 결합해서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그 뜻은 사람이 깊은 산속에 들어가서 장생불사의 선도를 닦아 그 공을 이룬 사람이 신선이라는 뜻에서 신선선이고, 또 품행이 신선처럼 고상한 사람이라는 뜻이 되어서 고상한 사람 선입니다.